예, 추석 연휴가 내일부터 시작됩니다. 명절 준비 잘하고 계십니까? 제일 뭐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음식 장만이 아닐까 싶은데, 예. 사실 이번 명절은 뭐 태풍도 지나간 뒤끝이고 물가도 많이 비싸고 해가지고 음식 장만 참 걱정이 많을 깁니다. 그래도 기왕 만드는 거 맛있게 만들면 좋겠지. 예? 어, 나물이나 전 같은 이 명절 음식 어, 늘 만드는 거지만 어떻게 하면 조금 더 맛있게 만드는 비법이 있는지 오늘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한식 전문가의 손맛에는 어떤 비밀이 있을지 만나보시고 풍성한 추석 보내입시다.
예, 대한민국한식협회 초대 공동대표를 맡으셨던 정영숙 대표 스튜디오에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대표님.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예, 예.
<laughs>
네.
그 설 추석 우리나라 큰 명절인데 뭐 같은 명절이긴 해도 계절이 좀 다르잖아요.
예.
그 추석 때 먹는 음식의 특징이 좀 있을까요?
예, 우리가 설날 하면은 떡국인데 추석 하면은 송편이라고 누구나 떠올리지요.
음, 네.
예, 예.
근데 추석은 언제나 삼국사기에 고대 만원을 갈망하고 숭상하던 시대에 일 년 중에 가장 달이 밝은 음력 팔월 십오일을 우리 민족 최대 축제로 여겨서 지금까지 의식화되어 전승되어 왔는데 천육백팔십 년 정도 돼서 저술된 요록에 보면 백미 가루로 떡을 만들어 솔잎과 켜켜이 쪄서 물에 씻어낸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음.
네.
음.
예, 그래서 쌀은 우리의 주식으로 계절에 따라 설날의 떡국 묵은 살로 빚어서 새해를 맞이한다는
음.
음.
음, 예, 음복 음식이고, 추석의 송편은 햅쌀로 풍성함을
음.
아.
축복하는 음식에서 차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예,
네.
햅쌀과 묵은,
예.
오, 예.
묵은쌀과 햅쌀.
진짜
예, 그 차이가
어.
그렇네.
있어요.
예, 예.
네.
그래서 이처럼 추석은, 이제 추석은 가을의 풍요로운 곡식과 과일들로 한 해의 노력에 대한 결실에 축하도 하고 풍년을 기원하는 차례를 모시는 것인데, 송편과 햇갈 등으로 이제 예, 차를 예를 올렸으나 언젠가부터는 지금 요즘 상에다가 차례상에 술을 올리기 시작되었죠.
음.
음, 네.
어, 그렇군요.
네.
아니, 이제 일단, 어, 알고 있었던 건데 듣고 보니까 전혀 새롭게 느껴지는 그렇네. 묵은 쌀, 햅쌀.
네. 예.
어, 그러면 이제 지금부터는 음식을 하나씩 하나씩 어떻게 하면 더 잘할 수 있는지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명절 하면 일단 전. <laughs> 우리 경상도 말로 찌짐이라 하는데 전을 많이 부치는데 이제 먼저 생선전 요거 맛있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예. 네. 그래서 이제 생선전 하면은 이제 우선에 이제 비린맛도 없어야 되고 신선해야 그 냄새가 다 잡아주겠죠.
네. 네.
예, 예.
예, 그 재료 손질하는데 굉장히 신경을 많이 써야 되고 비린맛을 제거하는데 어떻게 하면 비린맛을 제거할 건가.
음.
이제 저는 우리가 그 시나브로 하잖아요. 시나브로. 진짜 불 조절을 잘해야 되고,
음.
음.
그 안에 익지 않고 끝에만 타도 안 되잖아요.
아, 예.
그렇죠, 그렇죠.
예, 불 조절이 굉장히 중요하고, 저는 딱 붙여보면 그 사람의 성품과 성격이 나와요.
아, 그렇지.
<laughs>
급하면 막 이렇게 다 뒤집어지고 막
제가
<laughs> 아, 저 진짜 전
퍼지고 막.
네,
예.
부치다가 속 화, 화, 우라통이 터져가지고 아니 뭐 이렇게 천천히 예, 이랬, 예,
예, 줄줄 흘리고 예,
예.
아,
굉-
<laughs> 네.
그렇군요.
굉장히 거기에서 참 기다림의 미학이 우리 한식에는
어.
음.
그런 게 있어요.
아, 그렇군요.
그래서 부, 예, 약불로
천천히 약불로 붙여야 되는 거죠. 예.
음.
예, 그래서 생선을 이제 비린맛을 없애는 밑간을 우선에 먼저 해야 되고 이제 부침옷을 입혀서 이제 기름 종류에 따라서 맛도 틀, 틀리고
네.
예.
예.
기름 온도에 따라서도 틀리고 기름 양을 전을 부치는데 어느 정도를 부어야 되는지
음.
예.
음.
그것도 굉장히 그리고 어디 어디쯤에 뒤집기를 해야 되는지
그렇지, 그렇지. 예.
아, 그 빨리 알려주세요, 그러면.
<laughs> 그런 게 굉장히 골고루 예, 골고루 익히는 방법이 중요하고 저는 저는 절대로 그래서 센 불에 구우면 안 된다는 거 중약불로 타지 않게 속이 잘 익도록 해서 색상도 먹음직스럽게 <laughs>
예. 약한 불, 중약불. 예. 예.
음.
특히 비린맛을 없애는 방법은 옛날에 술에다가 생강을 딱 재서 그냥 남아있 먹다가 남은 술에다가 생강 몇 쪽을 넣어놓고 그걸 이제 생선을 갖다가 거기 그, 그 생강술에다가 좀 두었다가
음.
예.
재워 한 십 분 정도만 재워둬도 돼요.
얼마나 더 해야 돼요, 그러면? 십 분.
예.
음.
어.
그렇게 해서 소금 밑간해서 지지면 됩니다.
음. 아, 먹고 남은 술이
예.
어.
없는.
<laughs>
아하, 이분 진짜 아침에 적당히 드셔야 돼요, 명절에는. 예?
<laughs> 예, 일단 한 십 분 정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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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게 하고.
육전, 육전 얘기해 주세요, 육전.
음.
육전을 제가 되게 좋아하거든요. 육전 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참 육전은 쉬우면서 쉬운 것 같으면서도 이게 그 잡내 잡기가 또 누린내 나기가
맞아요.
네.
참 보통 보면 그걸 나는지 안 나는지 구워봐야 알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그 그런 거는 제일 그 포인트가 핏물을 핏물을 잘 빼야 돼요.
아, 예.
핏물.
핏물 그게 좀 더 냄새가 다 나는, 나는 거거든요.
네네네.
예.
어, 핏물을 어떻게 빼야 돼요?
핏물을 그냥 계속 아니 이제 키친타올로 닦아내든지 안
음.
치킨탕, 아,
그러면은 바구니에 담아서 한, 한, 한 시간이나 삼십 분쯤 이렇게 걸쳐 놓으면은 다 빠져나와요. 예.
음.
어,
그 육류전을 구울 때 보면은 딱 오그라들어 버리거든요.
맞아요.
그래 오그라들 때 그거는 이제 칼집을 미리 그냥 탁탁탁 이제 좀 이렇게 두들겨 주면
네네네. 음.
예.
부드럽기도 하고 이제 뒤집기 할 때 오그라드는 것도 맞고 그렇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보면 이제 육전도 그냥 육전을 가지고 그냥 그 밀가루 묻히고 그, 그 전에다가 이렇게 반죽해서 부치는 게 아니라 육전은 반드시 육, 그 육류에다가 배, 밑간을 해야 돼요.
음, 예, 예.
뭐
음.
밑간.
배즙이나 참기름이나 간장으로. 그래서 중약불로 약하게 구워내서 약간 보면 칼집을 넣었는데도 약간 오그라들라 할 때 딱 뒤집어야 돼요. 육전은.
음, 네.
아, 오그라들 때? 딱.
<laughs>
<laughs> 그러니까
어.
예.
핏물을 잘 빼고 배즙, 참기름, 간장으로 밑간을 살짝 한 다음에 미리 칼집을 내놓, 내놨던 거를 한 다음에 살짝 오그라들 때 뒤집어야 된다.
잘 빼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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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 우리
예.
아, 역시 아침에 디테일하네요.
<laughs>
적고 계세요. 아, 그래요, 그래요.
<laughs> 아, 그다음에 이제 우리가 또 명절에 제일 많이 하는 것 중에 우리 이제 이름으로 동그랑땡 요렇게 부르는데 요거 이제 그 한식 명칭은 돈전약, 예, 요거는 어떻게 합니까?
그 예, 예, 돈전이라고도 하고
네.
돈전.
동그랑땡을 원래는 이름이 있어요.
네네.
육원전이라고.
육원전.
예, 그러니까 고기를 동그랗게
아, 고기 동그랑땡. <laughs>
<laughs>
<laughs> 동그랗게 고기를 동그랗게 빚어서 부친다 했어요.
어. 예.
예, 그래서 다진 고기를 먼저 밑간을 뭐든지 육류는 전부 다 피를 피, 핏물 빼는 거,
음. 네.
예, 예.
그리고 밑간을 먼저 하는 거. 그래야 잡내도 작고 감칠맛도 있고 그렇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아니, 밑간을 그럼 보통 그냥 소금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선생님은 늘 그 간장, 그리고 배즙, 참기름 맛이 없을 수가 없겠네요.
예, 예, 간장, 배즙, 참기름. <laughs>
<laughs>
그죠?
예. 그 요즘은 이제 두부를 으깨 가지고 버섯도 다지고 마늘, 채소
예.
음.
등으로 반죽해서 동그랗게 예쁘게, 그것도 반죽이 끝으로 안 나오게 얼마나 예쁘게 동그랗게 잘 굽는가, 그분의 성품이 나와요. 성품. <laughs>
네.
<laughs> 성품. 아, 저는 진짜 전 부치다가 성질 다 버린 줄 알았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참 그 전을 부쳐보면은 그 느긋하게 해야 돼요.
예. 예. 느긋하게.
네.
바쁘면 안 돼요. 바쁘면. <laughs>
음.
음. 그러니까 온 가족이 다 같이 해야 돼.
꽃.
예.
네, 같이 해야 돼요.
그러니까요. 예.
예.
한 사람은 놔주고 한 사람은 뒤집게 하고 한 사람은 끄집어내고.
네. 그렇지.
<laughs>
예.
예, 예, 예.
네.
자, 꼬치전. 예, 산적이라고 하죠?
음.
네.
그거 어떻게 합니까?
적이라 그러잖아요.
적,
예.
네네네.
산적. 예.
보통 우리는 꼬지에 다 끼워 가지고 양념해 가지고 부치는 사람들이 많아요.
예.
네.
근데 하나하나 그 꼬지에 끼울 전체적인 재료들을 전부 다 각각 양념을 따로 해서 끼워야 돼요.
음.
음.
그 예를 들자면 고기는 고기 양념을 해서 끼우고, 우엉은 쪄서 밑간을 해야 돼요.
네네. 음.
참기름하고 국간장하고 약간 묻혀가지고 그걸 살짝 쪄요. 그냥 쪄가지고 묻히는 게 아니라.
예, 예.
예, 그렇고 이제 당근도 찌고, 또 파 같은 거는 생으로 끼워야 색깔도 파랗게 이제 이쁘게 나오고 파 향도 나고.
음.
네.
그래서 이제 각기 향과 색깔을 제대로 연출해낼 수가 있어요.
음.
예.
각각이 다 맛있게 밑간도 하고 재료 손질도 해 가지고 해야지 맛있다.
예, 예, 사고, 예, 네.
아, 근데 이 손이 너무 많이 갈 것 같아요.
네. <laughs> 음.
선생님, 뭐 간단하게 그냥 후다닥 해가지고 그 맛이 날 순 없나요?
음. 음.
근데 이게 이제 음식은 후다닥 해가지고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제가 진짜 우문이네요.
예.
예, 어리석은 질문을 드렸습니다.
<laughs> 아, 동그랑땡은 만들어져 있는 거 사 가지고 <laughs> 근데 네, 예예.
그렇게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그러니까 또 직접 만들어 보면 또 맛도 있고 하니까.
<laughs> 아유, 예, 한번 해보면
예.
예.
얼마나 그게 가족끼리 또 뭘 넣어야 뭘 빼야 맛있고
네. 음.
그렇지.
맛없다는 걸 다 알아요.
네네.
같이 하면은, 그렇죠. 그런
네.
예,
평가도 할 수 있고,
예
예,
그죠?
예.
예.
음.
자, 그 외에 전을 부칠 때 더 맛있게 요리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그 이제 방금도 말씀드렸듯이 보통 전을 부칠 때 소금 간을 하든지 간이 약간 된 부침가루를 사용할 때가 많아요.
네네.
네.
근데 반죽에 약간의 이게 팁, 굉장한 팁이에요.
네.
전이 굉장히 맛있게 하려면 우리 전 반죽 할 때 뭐 부추나 야, 남아있는 야채를 좀 더 이렇게 좀 더 섞어서 이렇게 할 때 그 속에 국간장하고 참기름을 딱 그 반죽에다가 딱 약간 넣으면
예.
음.
약간만.
예, 너무 감칠맛도 나고 식용유 냄새도 제거하고 밀가루
어. 아.
네.
냄새도 제거하고
어.
아.
그러니까 기름과 기름끼리는 이렇게 서로 부딪히지 않거든요. 그래서
네.
아.
식용유를 구워도 기름을 많이 흡수를 하지 않고 그래서
어.
음.
참기름을 미리 반죽에다가 참기름 약간, 국간장 약간, 네, 그렇게 넣어서 전을 부치면 전, 전이 굉장히 우리가 꼭 양념장에 안 찍어도 그 자체가 맛있어요.
간장, 국간장 약간. 오. 근데 약간이라고 하면 어느 정도 넣어야 돼요?
어, 그러니까 안 그래도 여쭤볼래 했는데.
보통 아니 몇 미리 이거 다 이렇게 재가지고 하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는 평생을 눈대중으로 하다 보니까.
눈대중이 없어요 저희는. 예.
<laughs>
<laughs> 약간
그러니까
예,
한 소끔.
어, 예를
<laughs>
예,
들어서 그러니까 뭐 남은 채소랑 다 넣고 채소 전을 이렇게 부칠 건데 찌짐 구울 건데 요 한 다섯 장 정도 굽는다 하면 참기름 어느 정도 넣으면 될까요?
예, 예, 음, 예.
국- 예.
참기름 한 반 스푼.
반 스푼,
반 스푼. 아 진짜 조금
예,
우리 밥 먹는 숟가락.
넣네요.
약간, 예, 반 스푼.
아, 예.
간장은요?
간장은 한, 국간장은 한 한 스푼 정도.
국간장은? 한
예, 그러니까
음.
스푼.
이게 막 간이 돼서 간장을 찍지 않을 정도로 짜오면 안 돼요. 그러니까
아.
그렇겠죠.
싱겁지 않을 정도의 간. 그게
아.
음.
가장 음식에 맛있는 거예요.
그렇지, 그렇지.
에. 이게 사실 이것도 이제 국간장이 또 집집마다 간이 다르기 때문에 요거는 그렇고 예.
싱겁지 않는 정도의 간. 아우, 어떻게 보면 국간장이 된장을 담고 뺀 간장이잖아요.
예. 음.
네네.
네네네.
그래서 우리가 냄새 제거할 때 된장 넣고 무치잖아요.
예, 예.
네.
그렇듯이 수육을 삶을 때도 된장 넣고 하듯이.
음, 네네네.
그래서 그, 그 깊은 맛은 콩의 역할도 같이 한다는 거예요.
예, 선생님, 저,
예.
국간장.
저희가 해야 될 음식이 많아가지고요.
예,
<laughs>
빨리 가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새우튀김! 튀김입니다, 튀김.
튀김.
예.
네.
새우튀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해산물도 첫째는 이제 그 우리가 아무리 전이나 튀겨놔도 냄새 나면 안 되잖아요.
예.
첫째 신선도가 좋아야 되고 새우도 밑간을 어떻게 하느냐가 팁입니다.
네.
어.
음.
새우는 새우, 새우의 그 특유한 맛, 냄새가 있어요.
네네.
그 맛에.
어.
근데 화이트 와인에 소금과 배후추를 십 분, 십 분간 딱 뿌려놔야 돼.
화이트 와인, 소금, 배,
백,
배후추.
후추.
백 후추, 하얀색 후추.
예. 예, 예.
예.
아.
예, 그래서
여기 한식인데 화이트 와인이 들어가네요.
<laughs> 그 와인을 조금, 예, 그렇게 넣고, 그러면은 아주 그 새우의 그 특유한 다른 잡내는 다 잡아주면서
예. 어.
음.
음.
새우가 굉장히 튀김이 맛있게. 근데 그
어.
요 화이트 예.
온도, 온도도 굉장히 중요해요.
아, 온도. 예.
튀김 온도. 한 백칠십오 도 내지 백팔십오 도 정도.
음.
그래야 눅눅하지 않고 맛있게 튀, 기름이 너무 낮아도 기름을 너무 많이 잡아먹어요, 재료가.
음.
예, 예, 예.
음.
예. 그 이제 튀김옷을 만들 때 반죽 온도가 가장, 가장 그 반죽이 얼음물에 우리 반죽해야 튀김이 잘 된다 하는 게 바로,
예,
예.
예, 예.
바삭하게. 예.
그래서 차, 반죽 온도가 반드시 차가워야 바삭하게 잘 튀겨지고
음.
음.
기름을 많이 안 먹고.
예, 예, 예.
네. 어, 그다음에 이제 오징어 튀김은요?
오징어 튀김도 마찬가지예요. 물기를 잘 제거해야 그 기름에 튀겼을 때 기름이 막 튀고 그러지 않거든요.
음음.
음, 음.
네.
근데 물기를 다 좀 닦고 밑간을 이것도 마찬가지 화이트 와인하고 소금하고 후추를 약간 뿌렸다가 하면은 그 오징어의 깊은 맛이 엄청
네. 음.
음.
맛있어요. 예.
네.
선생님 지금 드시고 계세요.
<laughs> 요 요럴 때 화이트 와인은 그냥 마트에 파는 사천 원짜리 이런 거 사도
<laughs> 오.
예, 관계없어요.
되지?
예,
<laughs> 예.
예, 관계없어요.
예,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아, 화이트 와인 없으면은 소주 약간 해도 돼요.
아 예예예.
예, 예,
예, 그, 그때 없는 걸 구입하려고 하시지 말고.
예.
네.
고구마 튀김 어떻게 하냐고.
고구마는 그대로도 맛있잖아요. 고, 고구마는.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그렇지.
예, 달고 고소해서 반죽에 약간의 간만 해서 튀김옷을 너무 두껍게 입히지 말고 고구마는 고구마 그 자체가 맛있어서 튀김옷을 두껍게 입히지 않는 게 고구마 튀김은 예,
음, 그래 두꺼우면은
네.
굉장히 최고일 것 같아요.
좀 맛이 없더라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아 그 사실 이제 좀 제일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나물 맛내는 거거든요. 예.
예,
나물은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전부 다 우리 저희들은 막 이렇게 보름날이나 이래 되면 나물을 엄청 많이 볶잖아요.
예, 예.
네.
그 나물을 볶을 때는 그냥 냄비에 앉혀놓고 막 간을 막 이것저것 집어넣는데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아.
음,
각각 나물마다 미리 밑간을 먼저 해서 밑간을 해서 볶아야 됩니다.
아.
이제
음,
네.
그런데 그 나물을 보면은 뭐 묵나물도 있을 거고 그냥 생, 생으로 돼서 데쳐서 볶는 것도 있을 텐데 요거의 국물이 약간 촉촉해야 수분이 마르지 않고 맛을 그대로 또, 또 수분을 너무 많이 잡아줘가지고 마른 것을 먹게 될 수도 있으니까
네.
음, 음,
양파하고 무를 그 멸치하고 다시마 물에다가 이제 좀 우려낸 물에다가 양파하고 무를 갈아가 그걸 수분을 모든 나물 볶는데 요걸 조금씩 넣어서 그래
음.
음.
놓으면은 무가 익으면 달콤하면서 맛있잖아요.
예, 예,
네.
무나물이 그래서 맛있잖아요.
예, 예.
그리고 양파도 생으로 먹었을 때보다 볶았을 때 달,
음. 네.
달달
달콤하잖아요.
달달하지.
단말이, 어.
예.
그래서 나물의 그 감미를, 감미를 양파와 그 무즙이,
아, 무즙, 그러니까 무,
음.
양파즙, 멸치,
양파, 그다음에 멸치
멸치,
멸치
육수
다시마,
다시마, 멸치
다시.
우리무.
다시마하고 멸치, 멸치 육수 낸 데다가
예.
네.
그 국물에다 요 두 개를 갈은 걸 딱 국물만 약간씩 수분을 내용마다 다 다른 물 잡히는 게 다르니까 묵나물은 조금 마-, 낮게 하고 <laughs> 다른 거는 조금씩 해서 그걸 잡아서 볶아 놓으면 양념할 때 그것을 넣으면서
아. 네. 음.
그걸 약간씩
양념하면 돼요.
음.
넣어가지고 양념할 때.
그러면 나물이 좀 더 촉촉하면서 하나하나가 그냥 깊은 맛이 있어요.
음.
예. 사실 인제 나물 볶을 때 물
아.
예.
좀 부어 가면서 하는데 그 물 양파 무 좀 넣은 멸치 다시마.
그 물을 보통 보면은 다 맹물 붓거든요.
예.
그러지
어.
네네네.
말고 육수 다시물, 채소 육수 낸 데다가 마늘 양, 마늘하고 무를 갈은 국물을.
아. 음음 양파, 무.
예, 양파 무.
예.
예예.
<laughs>
알겠습니다.
정말 어, 메인 하이라이트입니다.
예.
이거.
그래가지고 나물 이게 묻혀가지고 볶아요.
<clears throat>
음.
마지막에 이제 참기름하고 이런 나물 볶을 때는 통깨를 넣는 게 아니고 반드시 깨소, 깨소금으로.
음. 예.
예,
아 예.
<laughs> 반드시 깨소금으로.
깨소금, 깨소금으로 해야 맛있어요.
예.
예, 알겠습니다.
<laughs> 예.
네.
지금 이 하이라이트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갈비찜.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건데 이거 진짜 잘 만들기 너무 힘들어요.
네. 그 갈비찜도 우리가 먹어보면은 아, 괜찮을 것 같은데 질기고 괜찮을 것 같은데 막 그냥 냄새 나잖아요.
네네.
네.
이것도 마찬가지. 핏물이 가장 팁입니다.
아, 핏물을 잘 빼야 돼요.
음.
핏물을 잘 빼야 돼요. 그 잡, 그래서 잡내도 없앨 수가 있고, 그래서 우리가 보통 기름도 많잖아요.
음.
갈비에 보통 기름기가 많기 때문에 이 기름을 좀 우리 소고기 기름은 우리 몸 체온에서 잘 안 녹기 때문에
네네네. 맞아요.
네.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한번 끓는 물에다가 살짝 데쳐야 돼요. 그래야
음.
음.
불순물하고 핏물도 다 제거가 되고,
네네.
네.
예, 일단 핏물을 뺐다 하더라도 끓는 물에 한번 데쳐서 불순물과 핏물을 빼고, 그래서 데친 갈비에다가 연육작용을 하는 배즙이나
음.
음.
양파나 과일즙 이런 걸 넣어가지고 간을 사,
네.
음.
삼삼하게 해서 하면 돼요.
예, 예. 삼삼해 보이네요.
네.
예.
삼삼.
<laughs>
<laughs> 아니 인제 이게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요.
예,
명절 음식 칼로리가 높다 아닙니까? 좀 더 건강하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예. 좀 더 칼로리가 높다는 것은 명절에는 전과 튀김을 집집마다 거의 빠지지 않고 준비하잖아요.
예.
예.
그 사실은 전과 튀김은 즉석 요리인데 막 미리 구워가지고 놨다가 며칠을 그걸 명절 음식이라가 계속 데워서 데워서 먹잖아요.
음. 네.
그게 이제 이제 상온에 두다 보니까 기름도 산패되고 칼로리가 높을 수밖에 없어요.
네.
음.
그게 많은 가족들이 함께 먹다 보니 과식하게 되고,
음.
음.
그래서 전과 튀김은 당일 먹을 분량만 해서 오래 두고 먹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제 하- 어차피
네.
예.
손 가는 거 그냥 한꺼번에 많이 해놓고 먹자 이래가지고.
네. <laughs> 그러니까요.
<laughs>
근데 결국은 저한테 다 와요.
예.
네.
먹을 사람 아무도 없으니까
예.
<laughs>
빨리 먹어. <laughs> 이-
그래서 이제
예.
예.
예, 그런 건 이제 전하고 튀김은 즉석에서 바로 그냥 가족들끼리
네.
예.
모여가지고 그렇게 먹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예.
예.
아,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대, 대한민국 한식협회 초대 공동대표 정영숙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 자갈치 아지매 만 칠천구백칠십삼 회 박성언이었습니다.
아나운서 김동현이었습니다. 오늘도 힘찬 하루 보내십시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